저 보드 탈 때 입던 건데 궁뎅이 아대. 자전거 탈 때 너무 궁뎅이가 아파가지고 입었습니다. 안장을 바꿔야 되나? 저는 점심 미션을 하고 들어올 겁니다. 오케이, 가까운데 2,500원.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수고하세요.
우리 동네에 제일 비싸 보이는 집이다. 주식으로 돈만 안 날렸다면. 집집마다 개인 차고지가 있다. 이전 컨텐츠가 중고 외제차 개인 정비였는데 개인 차고 부러웠다. 예전엔 차 욕심이 많았는데 지금은 집 욕심이 생겼다. 가족이 있어서 그런가 보다. 첫 번째 쿠팡 2.4km 2,500원. 쿠팡은 미션을 주면 단가가 떨어지는 것 같다. 정확한 건 아니다. 자전거로 가기엔 멀어서 거절했다. 토요일 점심인데 거절하자마자 배차가 끊겼다.
미션을 붙여놨어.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20분 만에 배차 받았다.
네, 수고하세요.
이대로 샌드위치를 들고 자전거 여행을 가고 싶은 날씨다.
여기도 지나서 802동.
두 번째 쿠팡 2.2km 2,500원 최저 단가다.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바로 배차됐지만 조리대기가 15분이었다.
네, 수고하세요.
세 번째도 2.5km 2,500원이다. 점심 미션 마지막 배차가 바로 되었다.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번째도 2.2km 2,500원이다. 점심 미션 4건 완료했다. 1시간 동안 미션 포함 16,000원 벌었다. 역시 미션 따먹기는 개꿀이다. 토요일 저녁 먹고 또 미션 따먹기 하러 나왔다. 감자탕 배달이다.
수고하세요.
개인적으로 먹을 때 뭔가 작업하는 거를 안 좋아한다. 요즘 제철인 대하구이도 잘 안 먹는다. 와이프나 애들은 좋아한다. 내가 까주니까. 첫 번째 쿠팡 2.5km 2,500원이다. 하지만 미션이 있으니까. 배차가 바로 됐다. 빨리 미션만 하고 들어갈 생각이다. 그런데 조리대기 단골 마라탕집이다. 그래도 5분 만에 나왔다.
수고하세요.
두 번째 쿠팡 1.7km 얼마일까요? 정답입니다. 2,500원이다.
이때 굉장히 배가 아팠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내 응꼬 근육을 믿고 미션을 완료할까? 자신이 없었다. 집 앞 이마트로 갔다. 가벼워진 느낌적인 느낌이었을까? 자전거에 속도가 붙는다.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큰일 치러 와서인지 음식이 나와 있었다. 아파트 단지 뒷길인데 오토바이 출입 금지라며 이렇게 설치해놨다. 전기자전거는 괜찮겠지? 제발 자기 사는 동 번지수를 넣어주면 좋겠다. 상가 번지수나 다른 동 번지수를 넣으면 지도가 거기로 향해 있다. 세 번째 쿠팡 2.7km 당연히 2,700원이다. 미션 미션 미션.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다른 기사님들은 양다리실까? 거의 바로 픽업해가는 느낌이다.
네.
난 항상 조리됐다.
수고하세요.
요즘 타운하우스촌이 많이 보인다. 나도 한 번쯤은 살아보고 싶다. 네 번째 쿠팡 2.9km 2,850원이다.
쿠팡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전 배달지와 200m 차이인데 350원 올랐다. 이 동네는 불법 주차로 항상 난리다. 오토바이도 못 지나간다. 하지만 난 인도로 간다. 자전거 아싸! 역시 나만 조리대기다. 나도 양다리를.
수고하세요.
아니다. 다섯 번째 쿠팡 3.7km 2,920원이다. 원점 회귀하느라 올랐다. 미션 한 건 남기고 배차 대기가 걸렸다. 토요일 저녁인데 설마 아니겠지. 배차 대기 30분 걸렸다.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거기에 조리대기까지.
M80이요.
역시나 나와 다른 기사님들은 바로 픽업해 가신다. 이 영상을 보시는 기사님 계시다면은 양다리로 뛰시는 건지 한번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쿠팡 2.6km 2,920원이다. 미션 완료가 6건이라 완수했는데 착각하고 한 건 더 잡았다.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우리 동네 중국집 맛집이다. 우리 집도 자주 먹는다.
수고하세요.
일곱 번째 쿠팡 4.2km 3,410원이다. 저녁 먹고 나와서 2시간 동안 저녁 미션 6건 10,500원 포함 30,100원 벌었다. 시급 15,050원이다. 미션 따먹긴 역시 개꿀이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